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어제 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오후장 늦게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많은 코인들이 빠지는 움직임 보여줬는데요. 좋은 타점에 있는 것들은 여전히 회복이 잘 되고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골렘 코인이 좋은 상승을 한번 슈팅이 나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타점들을 노리시고 지지 저항 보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매매 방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타점이 보여지는 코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기 전에 비트코인 흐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오만 오천이백 불 부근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래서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큰 흐름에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려온다 하더라도 오만 불 부근에서 또 지지 라인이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조-, 전체적인 흐름은 눌러줄 수는 있지만, 어, 지지받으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지금 오만 어, 이천 불, 오만 삼천 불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등도 좀 좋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육만 불을 다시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 나왔을 때부터 이제 그때부터 좀 시작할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은 지금 하방으로 이렇게 꽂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육만 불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야지 그때부터 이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올려주는 이런 양봉들이 나오, 나와야지 다시 한번 타점을 잡고 올라가는 흐름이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은 여전히 단기적인 흐름은 아직 하방 추세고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상방으로 가는 와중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어, 비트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육천구백만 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면서, 어, 칠천만 원 회복하고 여기서 움직임 보여주면서 똑같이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 지금 칠천오백만 원이 회복을 해줘야지 거기서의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골렘코인 이런 것들 이제 고점에서 올라가서 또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 마-, 말씀드렸을 때 칠백 원대 요런 가-, 가격대에서 말씀드렸고, 지수가 빠지면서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을 뭐 한 육십 분 봉으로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어제 흐름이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요 정도쯤에서 칠백 얼마대쯤에서 여기 라인에 설명을 드리고 영상 올려드렸는데, 올리려고 하다가 비트코인 빠지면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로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게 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고요. 지금도 여전히 수렴을 거치면서 뭐 다시 한번 모인다 하면 또 갈 수 있는 차트를 만들 수 있죠. 근데 앤트박이 말씀드리는 차트는 항상 요런 자리, 요 출발 전 자리에서 이런 박스권을 벗어나는 이런 움직임 나올 때 여기서 노리시는 흐름이고요. 손절가도 뭐 육백 원, 뭐 칠백 원 이렇게 잡으시고 대응을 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타점이 보여지고 거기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된다. 우리가 이제 뭐 무조건적으로 급등하는 코인들, 지금 뭐 누사이퍼나 이런 것들 들어가신다 하시더라도 누사이퍼도 지금 단기적인 흐름 차트는 또 나쁘지가 않네요. 지금 보시면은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들어가신다 하시더라도 지금 천 원 가격대, 천 원을 손절가로 잡고 천이백 원, 천백 원 이런 식으로 대응 가격대를 잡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노리시는 그런 패턴이 어 그런 기준을 갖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Basic Attention Token도 이것도 이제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이런 자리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 이런 것들은 좋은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다. 고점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차트 흐름을 만드는 것들을 노리셔야 되고, 지금 이러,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이미 많이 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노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지금 타점이 좋은 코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온톨로지입니다. 온톨로지는 이제 거래량 흐름은 조금 다르긴 한데요. 앞쪽에 코인들 비교해서. 그렇지만 이것도 보시면 우상향 만들어주고 있죠. 우상향 만들어주고 있고 위쪽에서 약간 수렴 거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천사백 원 뚫어주는 움직임 나오면 한 번쯤 움직임 나오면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봉입니다. 어, 나, 나올 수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앞쪽에 쌍봉 찍으면서 거래량 많이 터지긴 했지만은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올려준다 하면 뭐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뒤쪽에서 한번 다시 한번 크게 거래량이 밑에서 들어왔어요. 여기 밑에서 밑에서 큰 거래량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한 번쯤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움직임이 지금 바로 이렇게 갈지 아니면 뭐, 뭐 이렇게 차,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앞쪽 저항대에 있는 가격대 뭐 이천 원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은 천오백 원 보여지지만 그 위에 또 이천 원대 딱 가격대 보여지기 때문에 뭐 슈팅 나온다 해도 이천 원 정도까지 한번 단기적인 흐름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흐름에서 이제 좋은 흐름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고 있는 그런 코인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지금 좋은 흐름이 제로엑스입니다. 제로엑스도 좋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로엑스도 우상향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요 가격대 천오백 원 가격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앞쪽 그 저항대죠. 천육백 원, 천오백 원 요 사이가 보여지는 차트인데요. 이런 자리 잡으시고 추세를 뭐 천이백오십 원 정도 손절을 잡으시든지 아니면 천삼백 원 손절가로 잡으셔가지고 지금 자리에서 천오백 원, 천사백 원 대응해 보시는 흐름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차트다. 그래서 이제 제로엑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 거래량 터지는 흐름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세력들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이 훨씬 더 이때 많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 원대 이런 데, 어, 많이 물려있는 물량들 개미들에게 한번 자리를 준 거죠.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들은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기 전에 이 앞쪽에 있던 매물대 물량들을 한번 소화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물렸던 개미들, 개미분들이 어 이제 여기서 떨어지는 하락 추세에서 손절을 못 치고 있다가 그냥 중간에 걸어 넣겠죠. 뭐 이천 원 본전가에 뭐 나는 청산할 거야 그러신 분들이 이제 뭐 이 정도 움직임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다시 한번 청-, 정리를 하면은 이분들은 본전에 나가서 이제 뭐, 어, 잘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지금 당장 이제 이렇게 물량을 세력들이, 어, 가져가게 되고 좀 어, 쉬다가 다시 한번 나중에, 어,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앞쪽 이런 가격대 흐름 뚫어버리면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갔던 움직임 한번 뚫어버리면 삼천 원까지 찍어놓은 상태고, 뒤쪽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뚫어버리면서 이천 원대 뚫어버리는 움직임만 나온다 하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는 차트다. 그런데 이제 뭐 이게 한 번에 나올지 아니면 천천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세력들의 그런 움직임에 달려 있고, 어디까지나 우리는 확률적으로 지금 좋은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것들을 노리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천사백 원 정도 짧게 보실 분들은 천사백 원 손절 잡으시고 오늘 일봉 기준봉 잡으셔가지고 거기서 대응해 보셔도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어, 제로엑스도 괜찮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다음 종목 그리스톨 코인인데 그로스톨, 그로스톨 코인. 이것도 지금 음봉은 빠지고 있습니다. 음봉으로 좀 빠지고 있는, 조금 지금은 어 약간 애매한 자리이긴 한데요. 양봉이 나와야지 이제 좋은 움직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지금 추세 보시면 계속 우상향 만들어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위쪽에서도 살짝 이제 수렴을 거치면서 위쪽으로 여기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천삼백 원이 뚫어주는 움직임이 일봉상으로 나온다. 돌파를 해서 움직임이 나오면 어느 정도 안착을 해버리면 그 다음 봉에서 이어지면서 이렇게 양봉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손절가는 천백오십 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되겠네요. 천백오십 원 정확히 보여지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대응해 보셔도 괜찮고요. 지금 그로스톨 코인도 이것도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삼천오백 원까지 갔다 왔는데 다시 한번 오늘 삼천오백 원까지 갔다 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었죠, 최근에. 그래서 이제 뭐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물렸던 분들이 이제 없어지는 상황이죠. 삼천오백 원 찍고 왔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흐름에서는 여기서 이제 천오백 원대 단기적인 저항대 보여지는 흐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 원대 보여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어디까지 노릴지, 뭐 세력들이 한 번에 슈팅이 나와서 위로 갈지, 아니면 뭐 차근차근 올리면서 이렇게 소화하면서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나올지, 아니면 한번 찍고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올지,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흐름을 만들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서 본인 기준에 맞게 어디서 익절할 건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차트 흐름상으로는 천백오십 원이 이탈되지 않으면 괜찮은 흐름이다. 그래서 손절가는 천백오십 원 정도로 잡으셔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어, 코인인데, 다음 코인 아더입니다. 아더. 아더도 지금 좋은 흐름으로 올려, 올라가고 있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준, 해드린 코인 중에서 아더도 좋은 움직임, 가장 좋은 움직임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양봉을 뽑아주면서 이렇게 싹 올려주고 있는 이런 움직임, 어, 앤트박이 가장 말씀드리는 그런 코인 흐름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사백오십 원 지금 뚫어서 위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 자리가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을 뚫어버리면 한번 좀 쭉 뽑아주는 이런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지고, 어, 움직임 좀 잦아들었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이 살짝 들어오면서 움직임 보여주면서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 좀 돌아가면서 지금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더도 거기 맞춰서 같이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더도 잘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흐름에서 이것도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어, 이천칠백 원까지 한번 갔었으니까 요번에도 한번 슈팅 나오고 거래량 여기 더 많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뒤편에서 한번 좀 수렴을 다시 거쳐서 슈팅이 나오면 저 위에까지 갈 수도 있는 움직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이런 거 봤었을 때 한 번쯤 도전해 볼 수 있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다. 아더도 잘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그냥 간단히 보실 거는 아이오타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좋은 움직임 만들어놨는데 단기적인 저항대 이천 원대 이런 가격대를 못 뚫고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자리는 다시 천칠백오십 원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지 올라가는 흐름이고, 여기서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올리면 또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오고, 빠지면 또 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또 다시 한번 움직이는 이런 패턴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올렸다가 눌러주고 못 가니까 빠지고, 그리고 여기서 가려고 했는데 또 못 가니까 빠지면은 또 이렇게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코박 토큰, 요것도 괜찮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네요. 코박 토큰도 지금 움직임이 우상향 만들고 있는 상황 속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찔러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어, 다시 한번 여기서 만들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천 원대, 뭐 칠천 원대, 육천 원대, 천 원 단위로 이렇게 딱딱 보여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본인 기준에 맞춰 대응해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인 흐름에서 오천 원대 이탈만 없으면 손절가가 오천 원으로 정확히 보여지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 천 원 단위로 대응해 보셔가지고 지금 가격대에 들어가셔서 오천 원 이탈하면 손절, 육천 원 넘어가는 흐름 속에서 칠천 원, 팔천 원 이렇게 일 차 청산, 이 차 청산, 삼 차 청산 하시던지 그런 흐름을 노릴 수 있는 차트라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코인들 지금 좋은 자리에 있는 것들을 알아보고 한번 어 뭐 본인 기준에 맞는 코인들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게 크립토닷컴처럼 이렇게 많이 올라간 이런 것들 들어가지 마시고 주요 타점에서 아직 출발 전에 있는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 한번 노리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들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도 가져갈 수 있고 손실도 작아지는 흐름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등한 코인들 노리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요 타점에서 지지 저항이 보여지는 그런 코인들 노리시기 바랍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적당한 금액으로 본인 기준에 맞게 그렇게 대응하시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